14번을 보자. A에서 B까지의 길이가 14, B에서 C는 6으로 정해져 있는 상태인데 그때 기역부터 확인을 하자. 그러려면은 AC 이 보조선이 필요해. A에서 B가 지름인 상태, 따라서 이 각의 크기가 직각이 되겠다. 그럼 나머지 변의 길이 A에서 C까지 길이의 제곱을 구하는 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되겠다. 따라서 A에서 C까지의 길이가 4루트 10으로 정리가 돼. 그럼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이면은 14분의 4루트 10 이렇게 생각해서 기역을 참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어. 자, 그리고 니은은 CD의 길이를 7이라고 했을 때 A에서 D까지의 길이가 얼마냐 그건데, 이걸 계산하려면 각 D의 코사인의 값이 필요하다. 그러면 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각 D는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코사인 세타는 A에서 B까지 길이분의 B에서 C까지 길이가 돼. 직각삼각형이니까 바로 만들어줄 수가 있지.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7분의 3이다. 그럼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이거는 2, 4분면에 있는 거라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7분의 3으로 계산하면 되는 거야. 자, 이제 삼각형 ACD에서 코사인 법칙 생각해보자. 4루트 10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7의 제곱, 2 곱하기 x 곱하기 7의 마이너스 7분의 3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지. 자, 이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x의 값을 만들어 주면은 9 플러스 111. 코사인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3에다가 플러스를 해줘야 돼. 그리고 루트 120이라는 거는 2루트 30이라서 니은도 참으로 판단해 주면 되겠다. 자, 이제 마지막 디귿을 볼까? 디귿에서는 사각형 ABCD 넓이가 최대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 삼각형 ABC 이 부분은 이미 길이나 각의 크기가 다 정해진 상태라서 넓이도 이미 고정이 돼 있는 상태. 그럼 관건은 이 삼각형 ADC의 넓이가 최대가 돼야 될 텐데, 그지? 그럼 이게 최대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현 AC와 평행한 선을 그렸을 때 접하게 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AC를 밑변으로 했을 때 높이가 최대가 되려면 AC하고 평행한 선을 그렸을 때 접하는 접점, 여기를 겨냥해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돼. 그래서 A에서 D까지 길이하고 C에서 D까지 길이가 같을 때가 되겠다. 그 말이야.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 될 때 삼각형 ACD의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거지. 그럼 그렇게 해서 넓이의 최대값을 계산해 보기로 하자. 그럼 먼저 x의 값을 계산해야 되겠다. 그럼 코사인 공식을 이용해서 4루트 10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 코사인 세타가 7분의 3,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7분의 3이기 때문에 플러스 7분의 6 x의 제곱이 되겠어. 그럼 7분의 20x의 제곱의 값이 160인 거니까 x의 제곱은 56이다. 그치? 그럼 삼각형 ACD의 넓이와 삼각형 ABC의 넓이를 더해주면은 우선 식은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다. 삼각형 ACD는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의 사인값, 그걸 생각하면서 식을 만든 거고, 삼각형 ABC는 직각삼각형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했으면 하면 됐던 거지. 그때 x제곱의 값이 56이다. 그리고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sin 세타와 값이 같은 거라서 sin 세타는 기역에서 이미 구해놓은 게 있지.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해 주면 되겠다. 그러면은 8 루트 10 플러스 12 루트 10, 20 루트 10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